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잘난 자식인가요? 아니면 못난 자식인가요? 한번 속으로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난 자식, 못난 자식, 저마다의 사정과 이유에 따라 답을 하셨을 것입니다. 아마도 못난 자식에 좀 더 무게가 실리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번엔 부모의 입장에서 이 질문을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자식이 못났다고 해서 그 자식을 미워하는 부모가 있을까요? 열 자식이 있다고 치면 그 중에는 잘난 자식도 있고 못난 자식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식이 못났다고 해서 그 자식을 미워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못난 자식이 있다면 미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더 쓰일 것입니다. 한 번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열 자식 중에 누구도 미워할 수 없는 것이 부모의 심정이라면 거꾸로 기뻐하는 자식은 따로 있을까요?
아마도 그렇겠지요. 미워하는 자식은 없어도 기뻐하는 자식은 있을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을 유독 즐겁게 하는 자식, 부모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자녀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본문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십육 절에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본문은 지혜롭게 행동하는 자녀를 볼 때 부모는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정직을 말하는 자녀를 볼 때 부모의 속이 유쾌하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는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지혜로운 것이고 어떻게 해야 그 정직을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날과 같이 다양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대에서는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에게 함부로 옳고 그름을 말할 수도 없는 시대입니다. 괜히 잘못 이야기했다가는 몰상식한 사람으로 내몰리기 십상이지요. 하지만 성경은 지혜가 무엇인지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성경은 애매모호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부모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지혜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만이 우리의 생명 되시며 우리의 소망 되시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가르치면서 한 가지 주의할 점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인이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선택 속에서 죄를 짓고 살아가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인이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난 자를 말하지요. 성경이 말하는 죄의 기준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하나님을 떠났느냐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죄인인데 그러한 자가 형통해 보일지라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치 뿌리 뽑힌 나무, 사과나무에 사과가 아무리 많이 달려있다고 해도 우리는 그 나무를 형통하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장은 열매로 인해 좋아 보여도 곧 영양분을 얻지 못함으로 시들어 죽게 될 테니까 말이죠.
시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보고 형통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졌기에 형통하다는 것이죠. 이 땅에 살면서 소유하고 누리게 되는 것으로 형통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 되시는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 즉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경외하는 자가 진정으로 형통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유에 형통이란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형통이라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가 형통임을 알고 오늘도 담대히 형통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나무가 땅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듯이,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생명과 소망을 갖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